할렐루야. 1월 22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안이 이글스필드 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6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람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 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아멘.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사랑에 대해 설명하면서 강조하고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기다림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오래 참고 사랑하기 때문에 견디며 살아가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묵상 본문인 창세기 16장에 등장하는 세 사람, 아브람과 사래와 하갈, 이 세 사람은 모두 좌충우돌하고 있습니다. 성급하게 잘못된 선택을 해서 가정 안에서 갈등이 생겨나고 말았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우는 아브라함이지만 가족들 안에서 일어나는 갈등을 통해서 인간적인 연약함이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직 아브라함의 믿음이 미숙하고 연약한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세 사람의 잘못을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실망했다고 말씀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허물이 많고 연약했던 믿음의 조상들을 하나님께서 오래 참고 기다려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일방적인 관계가 아닙니다. 사랑은 서로를 인격적으로 존중하면서 마음을 주고받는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사래를 사랑하셔서 그들을 믿음의 조상으로 불러주셨고, 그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이웃과 주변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삶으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어제 묵상 본문인 창세기 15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아브람에게 복을 주시면서 그의 자손이 번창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일 묵상 본문인 창세기 17장에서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확증하시며 아브라함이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이 태어나서 자손이 번성하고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기록되어 있는 창세기 15장과 17장 사이에 오늘 본문인 창세기 16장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아브람과 사래는 하나님의 약속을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시도했습니다. 3절을 보면 두 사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의 세월이 지났다고 말씀합니다. 아브람과 사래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10년을 기다렸습니다. 10년이면 적지 않은 시간입니다. 기다릴 만큼 기다렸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래는 10년을 기다렸지만 아이가 생기지 않는 현실 앞에서 인간적인 무기력함과 자신들의 한계에 부딪히며 너무 늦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그들이 지나온 10년을 돌아보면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변함없이 말씀을 통해서 주셨던 언약을 붙잡았다면 하나님의 때를 더 기다릴 수 있는 소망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래는 더 이상 가만히 참고 기다릴 수 없다는 듯이 남편 아브라함에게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여종 하갈과 잠자리를 같이 하라고 제안했습니다. 사래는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길이 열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는 말입니다. 하지만 사래가 경험하고 보았던 것은 과거부터 현재까지가 전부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언제 이루어지게 될 것인지 사래는 알지 못했고 이러한 점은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래가 자신의 여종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얻으려고 했을 때 아브람은 아내 사래의 제안을 듣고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만약 아브람이 사래에게 따뜻한 격려와 사랑의 말로 설득하면서 함께 하나님의 때를 더 기다려보자고 말했다면 아마도 상황은 달라졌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브람은 아내의 결정에 수동적으로 따르며 암묵적으로 동의하였습니다. 하갈이 임신했을 때 사래와 아브람의 계획이 성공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렇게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왜 지난 10년 동안 기다렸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한 계획 때문에 가정 안에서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하갈은 자신이 임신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태도가 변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주인 사래를 멸시하며 업신여겼습니다. 사래는 당혹스러운 현실 앞에서 하갈에게 가만히 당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사래가 남편 아브람을 탓하고 불평하면서 자신이 희생자인 것처럼 말했지만 처음부터 이 일을 제안하고 주도했던 사람은 사래 본인이었습니다. 그때 아브람은 두 여인 사이에서 갈등을 중재하지 않았습니다. 한 발 물러서서 방관하며 문제에서 회피했습니다. 사래는 아브람의 동의를 받아낸 후에 자신의 여종 하갈을 학대하였고, 하갈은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집에서 도망쳐 나왔습니다. 아브람과 사래와 하갈, 세 사람의 미숙함이 만들어낸 갈등과 비극입니다. 세 사람 모두 마음의 상처를 주고받았고 위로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사자가 세 사람 중에서 하갈에게 찾아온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8절에서 천사는 하갈에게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천사가 상황을 몰라서 물어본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사래의 여종 하갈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봐서 천사는 이미 모든 상황을 다 파악하고 하갈에게 찾아왔습니다. 하갈은 자신의 여주인 사래를 피해서 도망쳐 나왔다고 대답했지만 어디로 가려고 하는지에 대해서는 말하지 못했습니다. 천사와 하갈 모두 그녀의 정체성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갈은 당시 사래의 여종이었습니다. 하갈이 평생 사래의 여종으로 살아간다는 말이 아닙니다. 당시 하갈의 정체성과 주어진 상황이 그러하다는 의미입니다.
9절에서 여호와의 사자는 하갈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복종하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 아나는 애쓰다, 괴롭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똑같은 단어가 6절에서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다고 묘사할 때에도 사용되었습니다. 하갈의 입장에서는 매정하고 가혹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상황을 회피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금은 현실을 끌어안고 인내하면서 극복해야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주인 사래에게 돌아가서 복종하면서 참고 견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의 처지와 아픔을 외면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의 고통을 다 들으셨다고 말씀하시며 태어나게 될 아이에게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사래의 여종이었던 하갈은 그동안 변두리 같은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주인의 결정에 따라서 아브라함과 관계를 맺고 임신했지만 자신의 미숙함으로 주인과 갈등이 생겨서 집에서 도망쳐 나온 처지였습니다. 하갈이 광야에서 철저하게 혼자라고 느꼈을 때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자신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하갈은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동안 주인 아브람과 사래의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었지만 이제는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된 순간입니다. 하갈은 더 이상 도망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돌보심과 관심을 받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시선이 아브람과 사래에게만 머물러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의 고통을 들으시며 위로해 주셨고 하갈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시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글스필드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며 평안하고 담대하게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저희들의 생각이 앞서서 근심에 둘러싸이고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영적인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생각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평안한 마음으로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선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이글스필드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